여러분, hi. 저는 공원 갔다 와서 씻고 내일은 주말이니까 맛있는 걸 한번 시켜봤어요. 제가 예전부터 먹고 싶었던 게 뭐였냐면 피자인데 <laughs> 피자 사이즈가 좀 다 대부분 크잖아요. 그래서 작은 데를 좀 찾다 보니까 이제서야 간만에 먹게 됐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와! 마르게리따 피자거든요. 이거는 딱 진짜 제가 다 먹을 수 있는 사이즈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피자에 제가 드디어 슈퍼티엠 비어를 먹어요. 야! 결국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이 병맥주로 사버렸습니다. 뭐 다 마실 수 있겠죠. 따개는 <laughs> 없는데 숟가락으로 한번 따보려고요. 숟가락으로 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사긴 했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못해요. 힘이 없어서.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못 따면 저 못 먹어요. 그냥 콜라에다가 먹어야 돼요. <laughs> 아, 무서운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 이거 하실 때는 손을 조심하세요. 아, 맥주 하나 먹겠다고. 진짜. 오! <laughs> 열었다. 짠! 여러분, 열었어요. <laughs> 제가 손을 버리고 맥주를 얻었습니다. 이거 봐. 손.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다치면서 하는 거죠 뭐. 그러면 제가 맥주잔은 따로 없기 때문에 머그컵에다 담아서 먹을 거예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짠! 음! 진짜 맥주가 엄청 술술 잘 넘어가요. 향도 너무 좋고 쓰지도 않고. 맥주에서 이런 맛이 날 수 있나요? 진짜 타이완 맥주보다 더 맛있어요. 어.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피맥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laughs> 짜잔. 음! 음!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저는 이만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러 갈게요. 슬기로운 의사생활 새로운 시즌 나와서 제가 요즘에 진짜 재밌어, 재밌게 보고 있는 드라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맥주 마시면서 여유로운 금요일 밤을 보내보겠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저는 지금 김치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재료 준비 다 하고 지금 파 볶는 단계에서 영상 찍으려고 잠깐 멈춰놨거든요. 한번 김치볶음밥 만들어 볼게요.
짜잔, 여러분, 제 김치볶음밥 어떤가요? 음, 이렇게 완성해봤는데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뭔가 부족할 수는 있어도 먹을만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 다녀왔습니다. 맥도날드 사가지고 왔고 치킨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오는 길에 하나 사왔습니다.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짜잔. 이거 봐요. 코리안 맥스파이시 한풍 짜지. 이건 뭐죠? <laughs> 모르겠네요. 아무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양념치킨이군요. 아, 완전 진짜 한국식 치킨이에요. 여러분도 이거 기간 한정이니까 맥도날드 가서 꼭 먹어보세요. 완전히 진짜 한국식 그런 향, 양념치킨 향이 나요. 대박이다. 치킨 크기도 엄청 크고 우리나라 맥도날드보다 더 좋은데요? <laughs> 대박. 그러면 장갑을 끼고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뜨끈뜨끈해요. 어. 음, 진짜 한국의 맛이다. 음! 대박. 한국에서 파는 양념치킨보다 더 맛있어요. 진짜 뻥 안 치고. 음! 이거 진짜 꼭 드세요. 꼭 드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음. 우와. 끝나기 전에 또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기간 한정이라고 하기에는 계속 팔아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이거 전에 처갓집 양념치킨을 먹어봤거든요. 대만에서 파는. 근데 원래 처갓집 양념치킨은 슈프림 양념치킨이 제일 유명하고 제일 맛있단 말이에요. 아쉽게도 그거를 먹지는 못했는데 그때 양념치킨보다 더 맛있어요. 그 처갓집 양념치킨보다. <laughs> 여러분, 저 이만 나머지 조각도 먹고 올게요. 안녕.